백제 왕릉원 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봄날 백제 왕릉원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진행한 부여왕릉원 사업원의 발굴조사 성과를 종합하여 국민에게 공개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왕릉으로 들어가는 길인 묘도에서 토기 두 점이 땅에 묻힌 채 확인되어 백제시대 왕실의 장례 문화의 흔적도 확인한 바 있습니다. 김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네, 저는 지금 백제 사비기 왕릉원인 부여 왕릉원의 사호분 발굴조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호분은 일제강점기에 이미 한 차례 조사가 이루어졌지만 기록이 제대로 남아있지 않아 현황조차 파악할 수 없던 곳입니다. 또한 여러 번의 정비 과정에서 크기와 위치가 변경되어 백제시대의 원래 모습을 되찾아야 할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에서 실시한 정밀 발굴조사를 통해 그 위치와 규모 등에 대한 정확한 보고가 이루어져 그 면모를 새롭게 밝힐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왕릉원을 보다 자세히 보도하여 많은 국민들에게 세계유산인 부여 왕릉원의 가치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부분은 왕릉의 상부 구조에 해당하는 봉분입니다. 보시다시피 다른 종류의 흙을 교차로 쌓아 올린 흔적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봉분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당시 백제인들의 높은 건축 기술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특히 부여 왕릉원에서 봉분이 제대로 확인된 첫 사례로서 학술적인 의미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봉분의 아래에는 망자를 안치하기 위한 장소인 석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깊게 땅을 파고 석실을 축조하였는데요. 입구가 별도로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구조상 추가로 매장이 가능했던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곳은 무덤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이 무덤에 해당하는 묘도는 양쪽 벽을 파고 바닥을 판 후에 탄탄히 면을 정지하고요. 실제로 시신이 들어갔던 목관을 그대로 따라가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묘도의 양쪽에는 토기를 묻었던 두 개의 수혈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백제 왕릉원에서 처음 확인된 사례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무덤의 안쪽으로는 실제로 석실 입구에 해당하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을 통해서 목관이 안치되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석실 안에 해당합니다. 이 석실은 대형 석재 한 매와 두 매를 이용해서 잘 짜여 맞춘 석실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바닥의 규모를 보시면 길이 이백칠십, 너비 백이십오, 높이 백육십 센티미터로 사람이 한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규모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천장에는 이렇게 구멍 뚫린 흔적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 일제강점기 이전에 이루어졌던 도굴갱의 흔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저희 조사에서는 유물이 전혀 확인되지 않았는데요. 아마 도굴과 일제강점기 조사를 통해 대부분 도난, 수습되었기 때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실제 토기를 발견했던 조사원의 발견 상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여 왕릉원 발굴 조사를 하고 있는 연구원 이윤섭이라고 합니다.
네, 연구원님, 이곳에서 토기가 출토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출토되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당시 상황을 말씀드리면 이쪽 묘도 내부 조사를 하던 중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구덩이가 확인됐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 두 개의 구덩이를 나무 구멍이라고 생각하고 조사를 진행하였는데, 조사를 하다 보니 이 구덩이 안에서 넓적한 돌이 확인되었고 그 돌 아래에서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호가 확인되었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우셨을 텐데 그때 그 기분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토기가 출토되었을 때 저뿐만 아니라 발굴조사단 모두 굉장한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또 더욱 다행인 점은 이쪽 앞쪽에 보시는 사오분 매장 주체부를 일제강점기에 조사되었는데, 일제강점기에 조사된 그 부분에 바로 남쪽이어서 완전히 확인되었고 저희의 손으로 확인하고 자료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천운이 따랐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나왔던 이 중요도에 대해서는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 이 토기호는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어, 고분 발굴을 했을 때 어, 확인된 사례가 매우 적은 것으로 매우 희귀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부여 왕릉원인 이 고분군 안에서 확인되었다는 점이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 사호분 발굴조사 현장에서 김한희였습니다.
오늘의 백제 왕릉원 뉴스 마칩니다. 또다시 좋은 소식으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윤 선생님 갑니다. 예. 밸런스 양쪽.